안녕하세요. 28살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타지에 와서 어느덧 자취생활도 9년이 다 돼가고 있네요. 자취하다 보니 임대료며 공과금이며 보험이며 생활비가 만만치가 않네요. 그래서 반값이라도 조금 아껴보자고 1년 동안 친구랑도 같이 살아봤지만 남자 둘이서 한 방에서 지내는데 친구놈이 여자도 데리고 오고 청소도 잘 안 하고 여러모로 불편하고 신경 쓰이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더군요. 차라리 돈을 더 내더라도 혼자가 편하다는 생각에 지금은 혼자서 원룸을 얻어 지내고 있습니다. 퇴근이 7시인데 집에 들어오면 이것저것 사서 먹어도 보고 반찬집에서 좋아하는 찬들 몇 가지 사두었다가 햇반을 돌려 먹기도 했는데 한창 나이에 햇반 2에서 3개는 거뜬하게 먹을 때이고 사서 먹는 차는 턱없이 부족할 때였죠. 그렇다고 배달시켜 먹자니 1인분은 배달비를 따로 줘야 하고 최소만 2,000원짜리는 시켜야 배달비가 무료인데 저녁 한 끼를 어떻게 때우면 좋을까 고민하던 차에 집 근처에 전라도식 백반이 7,000원에 무려 10여 가지가 넘는 반찬이 무한리필되는 식당이 새로 생겼더군요. 주변의 큰 빌딩과 보험사 직원들 상대로 장사를 하다 보니 가성비가 뛰어난 식당들이 많았지만 제 입맛이 맞는 곳은 아니었죠. 낮 위주로 장사하는 식당이라 저녁 8시쯤에 문을 닫았기에 퇴근하고 곧장 가면 거의 마지막 손님으로 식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저녁에는 반찬이 떨어져도 새로 만들어 채워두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긴 했지만 저같이 많이 먹는 대식가에겐 남은 음식들만으로도 충분히 배를 채울 수 있었으니 저로선 감사할 따름이었죠. 거의 매일을 한 달 넘게 찾아가자 서서히 아줌마도 나를 애틋하고 살갑게 대해줬고 나를 위해 반찬 따로 챙겨뒀다가 저녁에 꺼내주기도 했네요. 9년을 넘게 자취생활을 하고 있다. 6개월 전 직장 문제로 경기도 쪽에 원룸을 계약하고 집 앞 식당에 저녁을 해결하러 간 날, 환하게 미소 지으며 반갑게 맞이하던 식당 아줌마를 보고 식당 아줌마가 왜 이렇게 우아하게 생겼지 하고 놀라고 음식이 하나같이 내 입맛에 잘 맞아 한 번 더 놀랬고 이후 단골이 되었다. 주인 여자 나이는 40대 초반에서 잘해야 30대 후반으로 보였으며 상냥한 말투에 배우 장미희님 느낌도 살짝 났다.
하루는 맥주 한잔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단골 식당 간판에 불이 켜져 있는 거다. 시간은 밤 9시가 넘어가고 있었다. 이 시간엔 보통 손님을 받지 않았는데 식당 문을 열고 들어서자 아줌마와 눈이 마주쳤는데 나는 그만 당황하여 얼굴이 빨개지고 말았다. 식당 한켠에 쪼그리고 앉아 여자 두 명이 수다를 떨며 열심히 파김치를 담고 있는 모습이 너무나 사랑스러워서이다. 정태 씨, 이 시간에 웬일이세요? 저 아줌마. 혹시 라면 하나 먹을 수 있나요? 이 시간까지 저녁을 안 먹었구나. 뭐 하느라 늦었어? 죄송해요. 한잔하고 들어오는데 아줌마가 끓여주는 칼칼한 라면이 땡겨서요. 영업시간은 이미 끝났지만 정태 씨니깐 특별히 해주는 거예요. 들고 있던 파김치를 내려놓으며 일어나려는 아줌마에게 너무 미안해서 아니요, 집에 가서 제가 그냥 끓여 먹을게요. 하면 나오려는 순간 그래도 내가 끓이는 거랑 총각이 끓여 먹는 거랑은 맛이 다르지. 기다려봐요. 방금 담은 파김치도 내줄 테니 맛도 볼 겸. 그때 옆에 있던 아줌마가 한다는 소리가. 예, 너 혹시 저 총각이랑 몰래 사귀는 건 아니지? 어머, 총각 앞에서 못하는 소리가 없어. 그만해. 왜 그래? 언뜻 봐도 둘 사이가 심상치 않구만. 서방 없는 년이 젊은 총각하고 사귈 수도 있지. 안 그래요, 총각? 아내, 그럼요, 불가능한 일도 아니죠. 호호호, 총각이 그래도 생긴 거보단 말이 잘 통하네. 그때부터 주인 여자에게 본격적인 호감을 가지게 되었다. 매콤 알싸한 맛이 일품인 파김치에 라면을 돌돌 말아먹고 수저를 내려놓는 소리를 들었는지 아줌마가 다가왔다. 어머, 벌써 다 먹었구나. 공기밥이랑 국물까지 싹 비웠네. 가게 문 닫았는데 찾아와서 죄송해요. 그러자 그녀는 생긋 웃으며 내 어깨를 툭 하고 한번 치더니 얼굴을 내 얼굴 가까이 가져오며 말했다. 오늘 보니까 정말 귀엽게 생겼다. 내 모습을 귀엽다는 듯이 한참을 보더니 커피도 한잔 해야지 하며 돌아서서 그릇을 챙기셨다. 아줌마가 그릇을 치우고 설거지를 하는 동안 내 눈은 그녀를 쫓아다녔다. 총각, 뭘 그렇게 뚫어지게 쳐다봐. 이제 보니 정말 내 친구한테 관심 있구나. 호호호호. 그러지 말고 사귀자고 고백이라도 한번 해봐. 아차 싶었다.
파김치를 함께 담그고 있던 아줌마 친구분이 옆 테이블에 앉아 있는 것도 잊은 채 나는 쥐구멍에라도 들어가고 싶은 기분이었다. 정태총각 왔어. 오늘은 소고기국인데 맛있게 먹어. 저녁마다 식사를 해결해주는 식당 주인 아줌마. 그날 이후 12살 연상인데 불구하고 여자로 다가온다. 이후 식당 아줌마와 친하게 지내게 된 것은 매일 저녁을 거기서 해결하면서부터다. 타지에서의 자취생활에 백반정식 7,000원, 엄마가 만들어준 집밥 같은 반찬을 무한으로 배불리 먹고 제대로 된 끼니를 해결할 수 있는 곳. 10년 가까운 자취생활에 나에게는 사막에서의 오아시스 같은 곳이었다. 그곳에서 식사하는 시간이 하루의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고 너무나 좋았다. 원룸에 차를 주차하고 저녁을 먹기 위해 식당 쪽으로 향하는데 식당 주인 여자가 커다란 뭔가를 잔뜩 들고 낑낑대며 걸어오더니 나를 발견하곤 반갑게 인사를 합니다. 어머, 총각이구나? 아내, 안녕하세요. 오늘은 퇴근이 조금 늦으셨네요? 아내, 중요한 일 처리가 조금 늦어져서요. 그때 아줌마가 들고 있던 길다란 상자 하나가 길바닥에 떨어졌다. 내가 다급하게 잡으며, 근데 이게 다 뭐예요? 혼자 이렇게 많이 샀어요. 네, 생필품이 다 떨어져서 오랜만에 마트에서 이것저것 샀는데 짐이 조금 많아졌네요. 나는 들고 있던 짐 몇 개를 집어들었다. 어머, 괜찮아요. 떨어진 거 그냥 위에 올려주시면 되는데. 아니요. 어차피 식당에 가던 길인데요. 뭘. 들어다 드릴게요. 괜찮은데. 죄송해서 어쩌죠. 그게 죄송한 일인가요? 식당 뒤편에 딸려있는 그녀의 방안까지 들어가 물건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럼 먼저 나가 있을게요. 네, 고마워요, 총각. 문 손잡이를 잡고 돌리는데 다급하게 날 불러 세우네요. 저기 총각. 네. 저기, 미안한데 이왕 신세진 김에 부탁 하나만 더 해도 될까? 네. 그러세요. 사실은 나 이거 어떻게 할지 몰라서요. 화장실 변기 커버를 사왔는데 그걸 조립해 달라는 거였습니다. 제길 이 더러운 걸 신랑이나 애인한테나 해달라고 하지 하고 속으로 생각했지만 이리 주세요 하곤 그녀의 욕실까지 들어가 변기 커버를 마저 조립을 했습니다. 저 설치 다 했는데요. 이제 나가볼게요. 총각, 너무 고마워요.
오늘 저녁 식사는 나랑 같이 하는 건 어때? 오늘 신세 진 것도 갚을 겸 제대로 한상 차려줄 테니. 저야 좋지요. 그때부터 아줌마랑 뭔가 이뤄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있었습니다. 그녀는 뭔가 한참을 지지고 볶고했습니다. 그리고 같이 식탁에 앉아 밥을 먹었죠. 그러면서 이런저런 얘기도 나누고, 아, 배부르다. 정말 잘 먹었어요. 차는 뭘 드릴까요? 괜찮은데요. 차까지 얻어 마시면 좀. 안 해요. 커피 드릴까요? 네, 그럼 한 잔 부탁드릴게요. 결국엔 커피까지 얻어 마시게 되었습니다. 커피를 마시면서 또 이런저런 얘기. 그때 알게 됐습니다. 1년 전 이혼하고 혼자 살고 있다는 걸요. 정태 씨는 나이가? 네. 올해 28살이요. 전 40살이에요. 제가 일부러 조금 놀란 듯한 표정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정말이요. 아, 누나셨구나. 저랑 비슷한 또래인 줄 알았는데. 에이, 거짓말 지금 나 놀리려고 하신 말이죠. 아니요. 제가 영업 쪽 일을 해서 사람 나이는 웬만하면 다 맞추거든요. 근데 누나는 완전히 잘못 봤네요. 솔직히 그녀 기분 좋으라고 예의상 멘트였는데 그녀는 정말 믿는 듯 했습니다. 어머, 진짠가 보네. 그렇게 좋게 봐주시니 너무 고맙다. 그럼 정태 씨가 나보다 한참 동생이니까. 그냥 편하게 말할게요. 네, 그러세요. 저도 그게 편하니까. 참, 그리고 아까 말하려던 건데 배고프면 언제든지 찾아와서 밥 먹고 가. 그러면서 혹시 늦더라도 연락 주라며 폰번호를 알려준다. 말이라도 고마워요, 누나. 말로만 그러려던 거 아니니깐 언제든지 연락해. 한 세 달 뒤부터는 아줌마와 반말 비슷하게 주고받고 농담도 주고받는 정도의 사이가 되었어요. 정태 왔어. 오늘은 추어탕 끓였는데 먹어봐. 내가 데워올게. 식은 국은 따로 데워서 주고 남는 반찬은 주말에 먹으라고 챙겨주고 아줌마의 씀씀이가 얼굴만큼이나 이뻐 보였다. 그 대가로 나는 가게 형광등도 교체해주고 무거운 짐들 옮겨주고 암튼 남자의 일손이 필요한 곳에 도움을 주기 시작했고 동네에선 내가 그 아줌마 기둥서방이냐는 소문까지 나 돌았다. 가게에서 밤늦게까지 단둘이 커피 마시거나 TV를 본다거나 마주보고 노닥거리며 즐겁게 있는 모습을 동네 분들이 많이 목격하였기에 오해할 만도 했다. 더군다나 아줌마는 1년 전 이혼하고 식당에 딸린 단칸방에서 혼자 지내고 있었고 나는 한창 나이에 총각이었으니 말이다. 아줌마는 평일 장사만 하다 보니 토요일 일요일은 영업을 하지 않아 늘 내 끼니를 걱정했다. 그러던 중 주말에 아줌마가 밥 차려줄 테니 자기 집으로 오라는 거다. 토종닭 한 마리를 사와서 각종 한약재 넣고 1시간 동안 푹 끓여낸 닭백숙을 만들어줬다. 총각은 여자친구가 없어 몸보신도 필요 없겠지만 그래도 한번 먹어봐. 내가 여자친구가 없다는 걸 약간 비꼬는 듯한 말투였다. 닭을 다 발라먹고 닭죽까지 먹고 나니 일어나기 귀찮을 정도로 배가 불러오더라. 소파에 기대 앉아 TV를 보면서 한동안 아무런 말 없이 나란히 앉아만 있었다. 누난 나한테 궁금한 거 없어? 정태는 왜 만나는 여자가 없어? 헤어진 지 꽤 오래전이야. 이 동네로 이사오고 한 달 만에 여자애가 바람나더라. 나랑 헤어지고 외과 레지던트랑 사귄다는 소문이 있던데. 하긴 나라고 해도 중소기업이나 다니는 나보단 의사가 훨씬 괜찮지. 그랬구나? 그럼 그 이후론 아무도 없었어. 응, 그때 너무 실망을 많이 해서 지금은 여자 만나고 싶은 생각도 별로 없어. 모르지. 누나 같은 여자가 있다면 혹시 또. 얘는 나처럼 나이 많은 여자가 뭐 좋다고. 그러는 누나야말로 혼자 산 지 1년이 넘었는데 애인이나 하나 만들지 뭐했냐. 아무튼 나 장가갈 때 누나 같이 요리 잘하고 내조 잘하는 착한 아내 얻었으면 정말 좋겠다. 정말 내가 그렇게 마음에 드니? 응, 누나 같은 여자도 드물지. 근데 나도 가끔은, 아주 가끔은 어린 남자 한 번 만나보고 싶단 생각할 때도 있어. 뭘 그리 더듬거리면서 말해. 나랑 한번 만나보고 싶다는 거지. 그렇게 아줌마와 반년을 넘게 사귀게 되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전 남편이 연락이 와서 애들 생각해서라도 다시 살림 합치자고 한다면서 이혼하고 데리고 살던 여자가 바람나서 도망을 갔다나 딴 여자와 살아보니 조강지처만한 여자가 없는 것 같다며 과거의 잘못을 뉘우치고 있으니깐 다시 살림을 합쳤으면 한다며 며칠 전에는 애들까지 데리고 식당으로 찾아왔다는데 12살 많은 아줌마를 붙잡자니 솔직히 부담스럽고 보내자니 아쉽고 머릿속이 복잡하네요. 또 아줌마 전 남편이 능력이 좋은 분이래요. 돈도 꽤 있는 편이고 남편이 호색하니라 종종 바람을 피워 말썽을 일으키는 게 문제인데 재결합하는 조건으로 남편 명의로 된 재산의 일부를 아줌마에게 넘겨주겠다는 약속까지 했다네요. 아줌마가 저 때문에 고민하는 게 눈에 보이는데 제가 어떤 결정을 내리면 좋을까요?